이거 폭탄 던지고 그 폭탄에다가 후라이팬 덮어버리면은 데미지 안 들어가던데. 그 유튜브에서 봤어요.
음.
아, 무슨 영상 본 것 같아요, 저도.
예, 예,
무슨 쇼츠 본 것 같아요. 뭐 누가 던져가지고 휙 덮어버리던데, 프라이팬을.
예. 덮지 못하면 죽으니까.
<laughs>
이거 또 따라가게 할 수 있어요.
어, 바뀌었네요.
네,
동쪽.
잠깐만요. 주하라, 어, 왔어? 지금 4인 파티 중인데, 이거 하고, 나 다음 판에 어차피 끌 거거든? 그래 가서 자려고 그냥. 어, 안 되겠어. 첫 차 타고 시간이 안 맞더라고. 애매해갖고. 아, 현출은 어차피 서초잖아. 수성가? 수성가, 서초인가 그러지 않나? 장소가? 어, 어. 아, 영, 아, 영등포구나. 아, 근데 어차피 그래봐야, 아, 현출, 어, 그니까. 그래서 그냥, 아, 오늘만 그냥 부대가 자려고. 여행 갔잖아, 여행. 어, 9박 10일인가? 어, 어차피 나 다음 판 막판이라 갖고, 어,
보트 타고 와요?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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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내렸다.
왔어요? 썼어요?
네, 셌어요? 한 놈, 쏠게요.
오, 들어.
네, 네, 끝. 가사.
나이스.
한 놈 내려서 그냥 쐈습니다.
어, 뭐야, 미쳤네. 고급보트 두 개 갖고 있는데?
어디로 잡히려나. 위로 잡히면 얼른 보트 타고 가야 돼. 이미 보트 타고 계시네.
이 보트가, 이거 있어요, 이거. 이거 있어요. 그거, 모터로 가는 거.
네.
좀 뒤로 좀 빼놔야겠다.
네.
조절이 잘 안 되는데, 이거 생각보다.
네.
약간 흘러가는 느낌?
한번 탄력 받을 때.
여기로 잡혔어요, 여기, 자기장.
네. 저 앞으로 가야겠는데?
1번이요?
예.
네.
앞으로 좀 당겼다가 여기로 잡힐 것 같은데 1번 핑으로.
네. 하늘에서 복귀 비행기 와요.
이제 일단 네, 낙하산. 너무 저 1번 핑도 없어요.
네.
네.
다리 쪽에서 총.
우리 쪽으로 올까요?
여기 건너편 연막,
아니요?
아, 소리만, 소리만.
건너편 3번 핑 연막이요.
네. 다리 중간.
네.
여기 좀,
여기만 먹고 있죠, 뭐 저희.
너무 멀다.
보급이 저기 내렸네.
연막 왼쪽에 사람 있네요.
네.
네. 싸움 어디서 맞나 본데? 바위.
와, 멀다.
네.
어이씨. 물이 됐으네.
빼, 빼.
네. 뛰어내렸어요. 반지다. 물에 빠졌어요. 한 명. 헤엄치고 있을 거예요. 올라왔다.
하게.
끝. 바사예요.
네.
예.
네.
뭐지? 왜 가방이 안, 네.
노랑핑 있던 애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저기도 좋네요. 저희 거네, 저기도.
이거 버그인가요?
음,
상가방이 양이 안 찼는데 공간이 부족하다 나오지?
가끔 그러더라고요.
너무,
그럴 때 있더라고요.
아, 버그구나.
600.
8배랑 바꾸실래요?
예, 바꾸죠.
이쪽에 애들 뛴다. 이쪽 두 명. 옐로우 핑.
네,
다리 위에 연막.
네.
확인.
어? 누가 나 쏘는데?
안녕하십니까.
간판 쪽 포탑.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
멀리서 날 쏘는.
뒤에 보급 떨어지네요. 쌍란.
응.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예?
다리 위에 여기.
떨어졌구나.
네,
확인.
나이스.
다리 밑에.
뭐야?
뒤에, 뒤에.
위에 있다, 위에.
네, 205, 205 방향. 1번 핑에 살짝 우측.
확인.
여기 나무. 나무에서 우측으로 갔어요.
확인.
쟤는 잠겨서 살짝 와야 되는 정도고.
무조건 내려와야 되는데, 이제.
네. 아, 내려왔다. 여기.
잘.
이쪽 방향도 있는데.
잘 쏘는데, 쟤? 피 감고 있을 건데, 한 대 맞아서.
연막은 페이크예요?
네.
그냥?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75에서 하는 거나?
연막 그냥 저쪽으로 오지 말라고 피는 거예요.
네.
옐로우 핑 하나 숨어있네.
다시 이쪽으로. 이쪽.
예, green ping.
아, 확인, 확인.
나이스.
아.
Nice.
뭐야, 패드 십새끼인데?
나이스.
어?
아이디가? 누구지? 아, 그분이에요?
아닌데?
이장님이 아니죠.
아니, 몰라요.
에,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그 겨냥해서 만든 것
어,
예, 예,
같긴 한데.
아,
이정님한테 알려줘야겠다, 저거.
예.
앞에 살짝 먹고 있어야겠다.
네.
대등선.
다리에 아직도 싸우네.
다리 빠졌는데?
와,
노란 핑을 먹어야 좋은데, 좋은.
노란핑 너머에서 싸우네요. 바로 넘어갔대.
있어요. 예.
와, 아이디가 패드 10세킨 뭐지? 와,
차 와요. 제 쪽 방향.
네, 네. 와우, 나이스.
한 명 남았어.
지금 우리 머리 위에 이쪽 봐야 돼요.
나이스.
이쪽에서 싸요.
예.
하나 기절.
예, 하나.
자, 여기 기죠?
네,
Yellow ping last예요. 한 명.
네.
살리고 가는 거예요. 세 명 기절이에요.
근데 잠깐만요.
연막. 연막에 지금 돌 하나.
저 빼고 6명.
예.
위를 좀 닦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위, 예, 따라갈게요. 하나 기절.
여기 둘.
죽어서. 끝인가 보다.
살리는 중.
나이스.
끝. 여기 끝.
3번 핑 쪽에
라스트 둘이다, 여기. 여기 라스트 둘.
살리고 있을 거예요, 아마. 두 명, 나이스. 그 뒤에 라스트 하나.
어, 뭐야. 우리 한 명 어디 갔지?
죽었어요, 블러님.
어, 그래? 아, 나 그래서 이게 둘이 마지막인 줄 알았네.
연막 안에.
이 연막 바로 안에 있어요.
연막 이내에 있어요. 안에.
끝.
그죠?
나이스.
후후.
DJB. 아, 블러님 죄송해요. 그